안녕하세요. 윤부동산입니다. 금요일 KB 주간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울산 남구 마이너스 0.05% 매매호가 하락을 보이고요. 전세는 마이너스 0.34% 하락세를 보였네요. 자, 주간 시계열로 지난주하고 비교해 보시면 지난주 마이너스 0.66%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.17%로 하락폭이 확연하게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중구입니다. 중구는 보합세를 보였습니다. 0%로 변동 없었고요. 전세는 마이너스 0.99%로 전세가 하락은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전세가 하락이 크게 나타나는 이유가 지금 매매로 내놓았던 물건들이 전세로 돌리면서 경쟁을 벌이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지난주 비교해 보시면 마이너스 0.01에서 이번 주 0%로 보합세로 나타났고요. 북구는 마이너스 0.23%로 울산에서는 가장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 있습니다. 전세는 마이너스 0.11% 하락세를 보였고요. 지난주는 마이너스 0.13, 이번 주 마이너스 0.18이니까 하락폭이 커졌네요. 하락폭이 커진 구가 북구가 되겠습니다. 울주군 마이너스 0.02% 매매호가 하락이고요. 전세는 마이너스 0.22%로 전세가 하락폭이 꽤 크게 나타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언양읍에 지금 이편한 세상 어반스퀘어가 지금 전세가 하락을 조금 끌어내리고 있지 않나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울주군 지난주 마이너스 0.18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.01%로 하락폭 크게 감소를 보였네요. 지금 울산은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어느 정도 안정세, 바닥을 다지고 안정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래들이 보입니다. 동구 마이너스 0.13%고요. 전세는 마이너스 0.01, 거의 변동 없이 전세는 하락폭이 좀 감소가 되어 보입니다. 지난주하고 비교해 보시면 지난주 마이너스 0.14에서 마이너스 0.15로 소폭 하락폭이 증가를 했습니다. 조금 늘어났네요. 자, 각 동별로 한번 살펴보시면 남구에서는 야음동이 플러스로 0.39% 상승으로 나타났고요. 옥동이 마이너스 0.54로 남구 지역에서는 지금 가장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중구는 지금 전체적으로 다 보합을 보이고 있네요.
북구에서는 양정동이 마이너스 1.45%, 화봉동이 마이너스 1.4로 하락이 가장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울주군에서는 범서읍이 0%로 보합이네요. 청량읍도 보합이고요. 전체적으로 보합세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동구입니다. 서부동이 마이너스 0.6%, 나머지 동들은 모두 보합이네요. 서부동의 하락폭이 가장 크게 나타났습니다. 지금 서부동에서는 올해 입주 물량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충격이 어느 정도까지 진행될지 요거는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야음동이 플러스로 지금 돌아서 있는 상황이 KB 시세에서는 나타나고 있습니다.